여러분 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안내해 드릴 주택은 외부, 내부 너무도 예쁜 카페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개군면 공세리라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원덕역까지 도보로 십 분, 흑천까지도 도보로 십 분, 유황온천까지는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한 놀거리가 많은 주택입니다. 대지 약 백칠십 평, 건평 사십삼 평의 남서향의 나서한 주택입니다. 넓은 테라스와 마당에는 큰 파고라를 가지고 있고요. 완경사 지형의 교행이 가능한 도로로 연결이 되어져 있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저는 지금 개군면 공세리에 나와 있습니다. 집 앞에 도로 보이십니까? 팔 미터 이상의 도로로 굉장히 넓은 도로로 되어져 있고요. 앞부분에 이렇게 주차 두 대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어, 추후에 도로가 넓기 때문에 앞에 뭐 두세 대 정도는 충분히 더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분들 오셔서 야외 파티 하시거나 손님들 많이 오셔도 주차 걱정 없습니다. 자, 외관은 나무 펜스, 철제 기둥에 나무 펜스로 아주 깔끔하게 마감을 하셨고요. 먼저 이 집의 특징, 너무도 예쁜 정원을 자랑하는 곳, 그리고 막히지 않은 영구조망을 자랑하는 곳. 먼저 정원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원의 외관 풍경 한번 살짝 멀찌감치 한번 보시고요. 나무들과 그 다음에 요 바닥을 보시면 텃밭 공간이 왼쪽 편에 이렇게 별도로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어, 예쁜 공원 같은 느낌을 주는, 호텔의 뒷마당 같은 느낌을 주는 주택입니다. 마당에 디딤돌, 그리고 잔디 정원이, 그리고 오른쪽에 파고라가 있고요. 파고라 부분에는 자갈을 깔아 두셨어요. 왼쪽 편에, 오른쪽에 또 여기 수전이 마련이 되어져 있네요. 어, 어느 방향에서도 여러분이 시원하게 노실 수도 있는 공간. 자, 파고라에서 남편분 여기서 맥주 드시면서, 또는 아이들과 수박을 먹으면서, 여기서 잔디 정원, 예쁜 정원을 가꾸는 재미, 전원생활의 멋진 묘미가 아닐까요? 자, 보시면 한번 정원 돌아보겠습니다. 텃밭에 남서향이기 때문에 햇빛이 풍부해서요. 텃밭이 이렇게 지금 상추도 굉장히 풍성하게 자라고 있고, 여기 울타리 안에 예쁜 또 장미가요.
안쪽에는 보시면은 반송 나무들이 이렇게 있고, 중간중간에 어, 단풍나무, 그 다음에 안쪽 편에는 수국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집 오른쪽에는 플라멩고입니다. 삼색 플라멩고, 너무도 예쁜 플라멩고가 오른쪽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가운데 중정 공간 같은 느낌을 주는 소나무가 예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런 정원 가꾸는데 이런 노력이 들었다. 네, 사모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매도인분 수고 많으셨고요. 꼭 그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하시니까요. 빠른 발걸음 해 주시고요. 어, 요쪽에도 지금 수전을 두 군데를 마련을 하셨어요. 수전이 이렇게 두 군데 있다는 거는 그만큼 정원에 대한 그 배려라 그럴까요? 어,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어 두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앞에 여기 수국이라 그러는데요. 수국을 지금 어, 더 늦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 수국이 나올 것 같은데 이 부분 참고를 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외관에 거실 앞부분에 이렇게 어닝을 또 설치를 하셨어요. 이게 남서향이고요. 이 건축주분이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튼튼합니다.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참고로 한겨울에 난방비 칠만 원 밖에 안 든다고 합니다. 자, 이제 집 내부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문, 전실 공간의 중문, 이 현관문 굉장히 묵직하고요. 그리고 전실 공간 신발장 큰 사이즈로 네 칸 이렇게 마련이 되어져 있고, 어, 중문을 통해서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어, 앞편에 바로 정면부에 보이는 공간이 계단 공간을 이용한 창고 공간 되겠고요. 그리고 먼저 돌면서 안을 보여드리고 나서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네, 거실 공간 보이십니까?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팬을 마련을 해 두셨고요. 거실 공간 안쪽에 약 계단 두 개 정도, 두 칸 정도 올라가시면 좀 카페, 예쁜 카페나 바에 온 듯한 느낌이 드는 주방 공간 나왔어요. 주방 공간 보시면은 이렇게 창문이 큰 통창으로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큰 통창을 통해서도 이렇게 영구조망 그리고 향이 잘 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주방은 음, 지멘스입니까? 지멘스의 전기 하이라이트인가요?
예, 하이라이트가 마련이 되어져 있고, 상하부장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합니다. 하고 지금 보이시는 요 앞부분에 요 부분들이 다 이렇게 수납 공간 되겠습니다. 수납 공간 완전히 넉넉하고요. 어, 냉장고, 이렇게 큰 냉장고 하나 들어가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옆으로 다용도실, 한샘 도어로 된 다용도실을 통해서 어, 문을 통해서 다용도실이 나왔습니다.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팬트리 공간이겠네요. 가지고 또 오른쪽에 이렇게 반대 방향에서 본 거실 되게 넓어요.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정면부에 음, 거실형 화장실 겸 욕실, 거실형 화장실 겸 욕실 이렇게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왼쪽 편에 일 층 안방 되겠습니다. 일 층 방이 있고요. 일 층 방에는 왼쪽 편에 이렇게 드레스룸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집 곳곳에 지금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다 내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음, 이쪽에서도 안 보여드렸나요? 아, 거실 공간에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주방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 공간에도 예, 끝자락에 예, 시스템 에어컨 마련이 되어져 있네요. 각 공간마다 보일러가 따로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단열 난방에 최적화를 한 주택. 이 층 공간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층 원목으로 튼튼하게 마감을 해 주셨고요. 이 층 공간 중간에도 길게 통창을 빼서 답답함을 없앴습니다. 어, 계단 높이 적당하고, 자, 정면에 보이십니까? 테라스 공간인데요. 테라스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자, 이 공간 여러분만의 창의력으로 여러분만의 공간을 따로 마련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말레만 널기에는 아까운 공간 되겠습니다. 뒷부분에는 산이 있고 앞부분에는 시원한 조망. 원덕역까지도 걸어서 십 분, 차량으로 약 이 분 거리에 위치한 정말 좋은 위치의 주택. 각설하고 이제 방 속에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속에 예, 테라스 공간에서 들어왔어요. 테라스 공간에 들어오면 계단을 바로 올라오자마자 왼쪽 편에
욕조가 있는 이 층 거실형 화장실 겸 욕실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공주님 방이라 그럴까요? 아담한 사이즈의, 적당한 사이즈의 방이 있고, 붙박이장. 여기 이 층에 뭐 더블 이 층 침대를 올려놓으실 수도 있는 공간, 이렇게 센스 있게 마련해 두셨고요. 그리고 방 옆에 알파룸. 네, 여기 창작룸이라 그럴까요? 반성의 방이라 그럴까요? 여기 알파룸이 하나가 더 있고요. 테라스 공간 이 층에서 계단 올라가서 바로 오른쪽 편에 여기에도 예, 시스템 에어컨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공간에도 이 붙박이장이 오른쪽에 붙어 있고요. 이 공간을 활용한 이 층 복층 형태라 그럴까요? 네, 이 층 공간, 이렇게 침대를 놓을 수 있는 이 층 공간이 따로 단층 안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방 크기 적당합니다.
지금까지 개군면 공세리에 있는 주택 안내해 드렸습니다. 매매가 오억 삼천만 원에 안내해 드립니다. 도시생활과 전원생활을 함께 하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 흑천이 가깝고 전철역이 가까워서 놀거리가 너무도 풍부하고 텃밭 공간 또한 따로 마련이 되어져 있는 주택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가볍게 양평시대 부동산으로 문의해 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만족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